한 해를 돌아보며 내 삶에 주신 감사의 고백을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저녁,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감사의 기쁨이 있는 오늘 이 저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눌까요? 오늘 특별히 감사의 절기이기 때문에 당신이 내 옆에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이 이렇게 함께 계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는 매년 이 감사의 절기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건강 지켜주심에 감사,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 여러의 감사의 제목들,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된 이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그대로 그 감사의 제목을 올려드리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쁨의 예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난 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이웃들에게 일어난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사건으로 인해서 이 감사의 메시지를 어떻게 전해야 할까 많은 고민과 또 기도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감사를 고백하기엔 너무 고통스럽고 아픈 시간을 보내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우리의 어떤 현재의 상황이나 조건, 이것을 뛰어넘어 드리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삶이 깊고 어두운, 또 빠져나오기 힘든 만큼의 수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마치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가슴으로는 반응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시편 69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69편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시편의 분류상에 보면 이 69편은 비탄시입니다. 사실 우리가 읽은 30절 이하의 말씀만 보면 이 시가 과연 비탄시일까라고 생각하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 다윗의 고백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선 1절부터 29절의 긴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지 못하지만 우리가 함께 읽어본다면 이 다윗은 자신이 처한 상황 가운데 너무나 고통스럽고 정말 억울하고 자신의 삶 가운데 있는 너무나 큰 문제와 고통 속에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탄식하며 호소하고 있는 그의 고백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아픔과 고통을 쏟아놓으며 때로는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하고 심지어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을지라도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불신앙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모든 하나님 앞에서의 그 호소들을 하나님께서는 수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이 모든 것들, 자신 안에 있는 고통과 문제와 아픔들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를 향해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아픔의 문제, 여전히 우리는 깨어지고 때로는 낙심되고 아파하고 실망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69편을 읽다 보면, 묵상하다 보면 다윗도 이와 같은 문제 앞에서 정직히 자신의 삶을 고백했던 것을 우리는 분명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것들, 자신의 원망과 문제와 고통과 아픔들을 호소했던 다윗이 그 호소의 끝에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저 너무 힘듭니다. 저 너무 억울합니다. 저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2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아픔과 고난과 고통을 호소하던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쏟아놓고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어떠한 좋은 것들을 가지고 드리는 그 예배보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 받으시는 바로 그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아주심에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러나 혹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도 여러분이 찬양을 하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내 마음속에 깨어짐과 아픔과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찬양을 고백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고통 속에서, 그 아픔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직한 우리의 믿음의 찬양과 고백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어떠한 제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찬양을 통해, 우리의 고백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바꾸시고 우리의 아픔과 슬픔을 하나님의 감사로 바꾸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이 찬양 가운데, 이 찬양대의 고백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이 고통과 아픔의 문제를 통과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감사, 우리의 감사는 우리가 그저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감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의 아픔의 문제들을 지나오며 이 모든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감사하게 이 모든 아픔들이 감사로 바뀌는 경험들을 저와 여러분들 해보셨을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감사가 정말 놀라운 한 가지 능력이 있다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내가 그 고통을 겪어낸 그 모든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 감사는 누군가 아픔을 경험하고 있고 누군가 위로가 필요하고 누군가 상처 입고 있는 그들을 위로해내며 살려낼 수 있는 생명의 감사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는 우리 베데스다 찬양대, 또 우리 청년부, 또 우리 아동부, 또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감사를 가지고 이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으로 나아가 우리가 가진 이 생명의 감사를 가지고 세상에 우리의 위로가 필요하고 우리의 사랑이 필요하고 우리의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그 감사를 사랑으로 바꾸어 나누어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종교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어떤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을지라도 우리를 그저 사랑하시며 수용하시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 속에 담긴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 때로는 시련, 하나님 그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받아 주시옵소서. 이 감사의 고백이 세상으로 나아갔을 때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내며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할 수 있는 진정한 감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